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능력이 되어지고 힘이 되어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레위기 이십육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소위 알고 있듯 복과 저주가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레위기 이십육 장이 위치하는 이, 어, 순서 그리고 이 장의 중요도는 좁게는 이십오 장의 안식년과 희년에 의한 땅에 의한 그 땅에 어떠한 복을 줄 것이며 어떠한 저주를 줄 것이다. 오늘 본문 속에도 있는 것과 같이 포도를 딸 때까지 그리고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이며 그 땅이 다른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지 아니하도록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며 팔 절의 말씀같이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그 칼에 대적들이 엎드리리라 이야기하면서 결코 그 땅을 빼앗기지 아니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날에 동일하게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나아가게 된다라면 하나님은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를 이기게 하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하나님 경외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풍성하여지고 윤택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자, 그렇게 좁게는 이십오 장의 땅에 관한 이야기이지만 넓게는 바로 이 레위기, 이 레위기서의 전체를 마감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좀 더 넓게는 출애굽기 십구 장에 하나님 앞에 시내산 앞에서 유, 율법을 수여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것을 모든 결말을 내는 장면이죠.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그러므로 이십육 장 복과 저주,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 받은 우리 정말 귀한 은혜입니다. 그러나 은혜, 은혜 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예배의 문제, 하나님 앞에 읽어야 할 말씀의 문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서야 할 기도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낭망하지 말며 온전히 승리하며 나아가기 위한 구원의 은혜 이후의 삶을, 삶을 우리가 기억하며 참된 복과 저주가 무엇인지 바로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물론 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다시 한 번 더 땅에 의한 하나, 땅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십일 절로부터 십삼 절과 같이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라는 말씀이에요. 물론 이것은 문자 그대로 다윗의, 다윗 이후에 솔로몬 때에 성전이 지워지고 또 나아가 어, 성막이 세워지는 것, 그 전에 이스라엘 땅에 있는 것들을 의미하지만 이것은 실제적으로 우리들에게 우리 자신이 구원의 은혜 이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성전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복입니다. 다른 어떠한 복보다 최선의 복, 최고의 복은 바로 거룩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며 날마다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내가 그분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삶의 매 순간순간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복이 되어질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리하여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애굽의 종되었으며 애굽의 멍에의 빗장을 풀어내시, 풀어내신 이스라엘을 자유케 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삶에 다시금 죄의 빗장을 풀어내신 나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다시 그분 앞에 온전히 서며 나아가며 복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론격으로 주어진 일, 이 절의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물론 일 절은 다시금 우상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나의 심령 속에 그리고 내 삶 속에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닌 그 무엇이 첫 번째가 되어지고 우선성이 되어지고 더 사랑하는 것이 되어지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절이 오늘 우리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소양을, 기본적인 크리스찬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이야기하는 이 절의 말씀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타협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한 교리가 있으니, 한 원리가 있으니 주의 날, 주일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결코 변개시키지 아니하여야 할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온전히 지켜야 할 장소는 바로 시간적으로 하나님 앞에 하루를 내어드리는 것. 그리고 공간적으로 성소, 즉 오늘날 우리 잘 지어진 주의 전에 나와 진정한 교회들인 성도들과 함께 어우러져 하나님의 날을 함께 보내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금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승리케 합니다. 다시금 나 자신을 뒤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겸손히 엎드려 순종케 합니다.
다시금 순전한 믿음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연히 일어나 이 땅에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자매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로, 그리고 이 시대에 온전히 죄 가운데 승리하며 하나님 뜻대로 나아가는 승리의 군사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